네, 어제 점심을 먹고 안산에 올라가서 꽃구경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노란 개나리가 참 많이 피어 있었고 진달래, 산수유, 여러 이름 모를 꽃들이 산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었습니다. 예배당 근처에 벚꽃, 또 명자꽃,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저께부터 꽃을 본격적으로 피우기 시작하더니 오늘 정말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해마다 봄이 오고 또 봄이 오면 꽃이 핍니다. 그리고 이런 자연의 변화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큰 힘을 줍니다. 만약에 아직도 추운 겨울이 계속되고 꽃이 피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둡고 불안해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사는 동안 한 번도 봄이 오지 않고 겨울이 지속된 적은 없었습니다. 꽃이 피지 않은 4월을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분명하게 드러내진 않지만 사람들은 봄이 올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왕이면 봄에 새로운 일들을 시작합니다. 봄에 이사를 하기도 하고 대부분 학교는 봄에 입학식을 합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이렇게 계절에 맞추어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봄이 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당황하게 되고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또 봄이 어김없이 오는데도 우리 스스로 봄이 온다는 믿음을 잃어버린다면 역시 우리의 삶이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사실 그런 말 하는 게 좀 어리석어 보입니다. 해마다 봄이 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봄이 온다는 믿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봄이 오는 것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아주 굳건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봄에 대한 우리의 믿음 덕분에 우리들은 요즘에 아주 즐겁게 희망을 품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봄이 온다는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면에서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세 가지 가장 큰 덕목을 들라고 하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소위 삼덕을 듭니다. 근데 그 중에서 믿음이 바로 가장 앞에 옵니다. 이 믿음이 가장 앞에 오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특별히 신자, 믿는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는 사람, 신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믿음 때문에 소망을 늘 품고 살 수 있고 또 사랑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 기초가 흔들리고 맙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자라고 불리는 여러분들 항상 의심 없이 항상 믿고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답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 정말 자주 의심이 일어나고 불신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심지어 교회에 대해서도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세월호 사건이나 메르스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는 정부나 정부의 기관이나 의료기관에 대해서 아주 불신을 품게 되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과정을 쭉 지켜보면서 정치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불신을 더 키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항상 믿음을 품고 어떤 사람도 의심하지 않고 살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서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최근에는 검찰이나 국정원이 국민들의 통신 내역을 자주 조회하는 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지난 3년 동안 국가기관이 3천만 명, 3천만 건의 통신 내역을 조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보면 지금 여기 모여있는 우리들 중에 한 20, 30명 정도는 알게 모르게 통신 내역을 조회당했을 것입니다. 국민이 국가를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국가도 국민을 잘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감시합니다. 의심하고 감시합니다. 이런 사회를 우리가 불신사회라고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경제학자는 우리 사회의 이 불신의 사회적 비용이 한 해에 246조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 예산의 3분의 1, 4분의 1이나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예산입니다. 불신과 그로 인한 갈등 때문에 쓰지 않아도 되는 엄청난 돈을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의심이 많은 사회, 참 불행한 사회입니다. 이런 불신 사회에서 우리가 믿음을 회복하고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불신이 커지면 우리 사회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을 회복하는 것은 단지 이게 상황이 바뀌고 사람들이 바뀌고 이래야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불신 사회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본문은 믿음 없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본문에 나오는 도마처럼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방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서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자기들까지도 죽이지는 않을까 하는 이런 의심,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도망치고 숨어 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도 그들이 여전히 그렇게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말들이 여기저기에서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전과 똑같이 두려움에 빠져서 방 안에 숨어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이미 당신께서 죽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실망하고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하는 말을 여자들로부터 듣고서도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에 숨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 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것이 사실은 더 큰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부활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제자들이 믿었더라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도 실망하지 않고 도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방 안에 숨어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 믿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당신을 믿지 못해 숨어서 불안하게 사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평화, 평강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상처난 몸을 보여주십니다. 못과 창에 찔린 당신의 상처, 당신의 손과 당신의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정말로 부활하셨다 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지 당신이 부활했다 하는 이런 사실을 알려주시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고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에게 있는 두려움을 없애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으로 나아가서 살게 하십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을 보면 이렇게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담대하게 사는 모습이 이 사도행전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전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24절 이하 말씀을 보면 도마에 관한 이야기가 특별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말을 하자 도마는 자기가 직접 예수님을 보고 그 예수님의 못자국과 예수님의 그 창자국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고 사실을 확인해 보는 것이 의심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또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심하고 사실이 확인될 때까지 끝까지 의심하는 것. 이것이 사실 우리 현대인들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실이 확실해질 때까지 계속 의심하는 것이 현대 철학이나 과학의 기본 정신입니다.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clears throat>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끊임없이 의심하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데카르트는 모든 것을 의심하다 보니 확실한 것은 의심을 하고 있는 나 자신, 그거 말고는 확실한 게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는 나, 의심을 하고 있는 나만 확실한 것이지 다른 것은 다 <clears throat> 의심의 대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대 철학이나 과학이 다 이런 의심에 기초한 것이고, 그래서 이런 의심이 사실 많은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이게 당연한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걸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니까 거기에서 중력의 법칙이라는 이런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의심하면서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발견, 발전이 이루어졌고 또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경제적으로도 큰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발전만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의심, 불신, 이것이 과학이나 철학의 기초가 되다 보니 다 의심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확실한 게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인생의 목적, 인생의 방향, 이것도 다 불확실해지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왜 태어났는지, 사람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다 의심의 대상이 되고 알 수 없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의심만 하다 보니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없게 되었고, 모든 게 다 불확실해지다 보니 그냥 순간적으로 쾌락을 누리는 것, 돈 버는 것, 눈에 보이게 유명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린 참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대 철학과 과학의 발전으로 많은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만 그에 못지않게 부작용도 어마어마합니다. 과학의 발전 덕분에 사람을 죽이는 무기까지 발달했습니다. 핵무기까지 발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무기들 때문에 20세기에 두 번에 걸친 전쟁이 일어났고 21세기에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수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제 발전으로 환경오염과 자원 고갈 일어나고 부자보다 가난한 사람이 혜택을 입는 사람보다 피해를 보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진보한 과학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사실 그렇게 많지 못합니다. 소위 2대 8의 세상, 20%는 잘 살고 80%는 못 사는 그런 세상으로 지금 우리 세상이 타락해 가고 있습니다. 의심에 기초한 사상, 의심에 기초한 기술, 의심에 기초한 철학, 이것이 결코 인류에게 행복을 가져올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몸소 경험하고 있습니다. 도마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것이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의심만 하다 보면 끊임없이 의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자신의 몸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만져보게 하셨습니다. 그 구멍난 상처에 손을 넣어보게 하셨습니다.
의심하고 있던 도마에게 그것이 의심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의심이라는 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의심은 의심을 낳기 마련입니다. 십자가에 박힌 그 예수님의 상처난 그 십자가에 박힌 그 못의 크기와 예수님의 몸에 난 그 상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보자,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찌른 창과 그 창의 모양과 예수님의 옆구리의 상처를 한번 비교해보자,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예수님이 정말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묻은 피와 예수님의 그 피를 추출해서 유전자 검사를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의심이라는 게 끝이 없습니다. 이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당신의 몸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7절 하반절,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말 성경에는 이 구절 바로 앞에 그리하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만 원어 성경에는 그리하여가 아니라 그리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7절 말씀은 이렇게 사실을 확인해보고 네 손을 한번 다 넣어서 확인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이 별도의 말씀입니다. 의심을 중단하고 믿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계속 의심하는 것, 사실을 확인할 때까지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믿는 사람입니다. 손으로 예수님을 만지고 확인하는 것은 사실은 믿음 없는 사람의 행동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일은 그만하고 그런 의심은 그만두고 믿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29절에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으로 봐야만 믿겠다고 하는 사람, 의심에 기초해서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에 기초해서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도 믿는 사람이 되라고 당부하시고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이 있는, 믿는 자입니까? 아니면 믿음 없는 자입니까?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정말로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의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사람 중에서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형제 자매, 여러분의 아내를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여러분의 형제 자매, 여러분의 부모님을 믿으십니까? 사실 부부 간에도, 부모 자녀 간에도 의심하고 싸우는 일이 많습니다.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20년, 30년을 살아도 뭔가 믿지 못하는 구석이 있고 그래서 틈만 나면 다투고 싸웁니다. 그리고 그런 의심 때문에 관계가 늘 불안합니다. 평화라는 것은 아주 가끔씩만 찾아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불안한 가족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반성해야 합니다. 요즘 가족 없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의심의 결과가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의심하는 일에 너무나 익숙한 우리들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28절에 나오는 이 도마의 신앙 고백은 정말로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28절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은 사람에게 사실은 어울리지 않는 고백입니다. 도마는 이렇게 고백을 해야 맞습니다. 제가 손으로 만져보니까, 제가 손으로 예수님의 그 상처에 손가락을 넣어보니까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부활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만 믿음을 고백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도마는 부활했다는 사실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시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모든 것을 믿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삶과 죽음, 부활, 다시 오심, 이 모든 것을 믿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도마가 예수님의 상처난 몸을 확인하고 그의 의심을 해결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따라서 도마가 믿음을 회복하고 믿는 자가 되었다 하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믿는 자의 모습을 오늘 읽은 사도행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이 믿는 자가 된 제자들, 그들은 걸어 잠갔던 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을 죽인 유대교 지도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제자들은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라고 선언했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믿음 없는 자였더라면, 의심하는 사람들이었더라면 감히 바깥에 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자기들까지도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불안해했더라면 그들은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그 예루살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제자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보였겠습니까? 제자들은 그들을 자신들까지 죽일 사람들로 보지 않았습니다. 복수의 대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원수로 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다만 그들을 복음이 필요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 믿는 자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는 사랑할 뿐입니다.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사실 이런 설교를 하는 저 자신이 참 부끄럽습니다. 아직도 저에게는 의심할 사람이 많고 경쟁자도 있고 심지어 적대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믿는 자라고 하기에는 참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험한 세상을 살다 보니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하고 경쟁하고 심지어 싸우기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에게 믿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십니다. 소위 불신 사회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만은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당부하십니다. 사랑하고 다만 복음을 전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최근에 기독교계 일각에서 이슬람교도나 동성애자에 대한 증오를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슬람교도나 동성애자들을 다 우리나라에서 없애버릴 기세로 서명운동이라는 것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믿음 없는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우리가 의심하고 미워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부로 제거하고 죽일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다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불신사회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의심에 사로잡혀 사느라 봄이 왔는데도 봄이 온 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방 안에 틀어박혀 사느라 또는 일에 쫓겨 사느라 욕심에 사로잡혀 사느라 하늘을 한번 쳐다볼 시간을 갖지 못하고 들에 핀 꽃을 한번 쳐다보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이 없어 의심에 사로잡히고 사람들을 단지 경쟁자나 적대자로 바라보며 정말로 피곤하게 봄이 왔는데도 봄이 가져오는 기쁨과 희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가져다 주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그들의 믿음을 회복시켜서 믿는 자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찾아오시고 우리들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제자들처럼 또한 도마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서 의심에 사로잡혀 사는 세상과 사람들에게 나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의심과 두려움 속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어 절망에 빠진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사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은총을 힘입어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의심할 것이 많은 세상에서도 우리들은 믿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원수를 사랑하시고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온 세상에 널리 선포하여 불신사회의 질병과 절망을 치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이들이 의심에서 벗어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신뢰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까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